유귀의 외환시장이야기.
안녕하세요. 유귀입니다. 익숙해진다는 게 참 무섭네요. 처음 이 추위가 되게 춥게 느껴졌는데 이젠 춥다는 것에 조금씩 익숙해지니 이 정도는 그러려니 합니다. 연말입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크리스마스 이브 아침 차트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엔화 시장부터 둘러보겠습니다. 지난주 엔화 시장은 154.5엔에서 저항을 받고 이후 주후반 하락하는 그림으로 예상했었습니다. 시그널은 딱히 나온 것이 없지만 역시 시간이 지나면서 RSI 지표가 내려오며 힘을 비축했고 다시 크게 상승하는 모습으로 마감한 한 주였습니다. 엔화 월봉입니다. 마지막 바의 힘이 좋아 보입니다. 이번 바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시그널을 보여주는 듯 했지만 이번 달에 엔화의 캔들은 이전 바의 꼬리를 넘어서는 강한 상승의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 과도한 상승이다 싶을 정도로 긴 상승바가 나와 다음 달인 1월은 조정이 있으려나 싶은 생각까지 듭니다. 월봉에서는 이달의 고점인 158엔 그리고 저점은 148엔 정도 보입니다. 엔화 주봉 차트입니다. 아래에서 올라오는 지지선 강해 보이고요. 마지막 캔들의 이전 모습이 모닝스타의 그림입니다. 상승의 추세를 지지하는 캔들 패턴입니다. 파란색 타원형의 가격 움직임에서 되돌림을 일봉 차트에서 걸어보겠습니다. 일봉입니다. 주봉 차트에서의 파란색 원 부분을 일봉에서 되돌림 비율로 적용해 보았습니다. 157.2선이 나오네요. 단기적으로는 157.2선이 자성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살짝 벗어나기도 하겠지만 가격대를 끌어당긴다는 의미입니다. 이후 돌파되면 전 고점인 158엔 그리고 그 위는 160엔까지가 되겠습니다. 아래로는 지지선이 153.5선이 나옵니다. 가격과 지표도 divergence 걸리려나 했지만 convergence입니다. 엔화 60분 차트에서 이번 주의 움직임 예상해 보겠습니다. 157.2선에서 저항을 받고 주 후반 아래로 흐르는 그림을 예상해 봅니다. 일봉에서 말씀드린 대로 157.2선 돌파하면 158엔 저항을 예상합니다. 아래로는 153.5엔 이전에 전 고점인 154.5M선에서의 지지를 생각합니다. 다음은 원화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배드 틱 하락 때문에 60분 차트 분석이 힘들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1438원 저항받다가 크게 상승한 모습이 나왔고 이후 1454원 선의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락을 예상했던 그림이 완전히 반대인 모습이었습니다.
원화 월봉 차트입니다. IMF 때인 1999년부터 2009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그리고 2022년 레고랜드 사태 이후 2024년 계엄정국의 고점들을 연결한 추세선이 위에서 저항선으로 역할을 하는데 이번엔 저항선 상향 돌파 중입니다. 앞전에도 언급했듯이 1423원 정도의 종가로 내려오면 이번 달 캔들이 위로 꼬리가 긴 모습으로 끝이 나고 그러면 저항선 내에 있는 그림이라 하락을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 현재로는 캔들의 종가가 위로 상승하는 몸통으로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이번 달 종가를 지켜봐야겠습니다. 차트상의 그림은 상승하는 그림입니다. 원화 주봉입니다. 위에서 내려오는 추세선 그리고 초록색 선의 패턴 상단까지 돌파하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빨간색 동그라미 4개의 꼭지점이 가격과 RSI 지표의 divergence를 만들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현재의 가격은 이미 전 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입니다. 이번 달은 힘들겠지만 1월에는 하락 조정을 받을 수 있겠다 생각됩니다. 원화 일봉입니다. 1423원 희망종가선이 보입니다. 이미 고점을 돌파하고 위쪽으로 딱히 보이는 저항선이 없기에 억지로 되돌림을 걸어보고 향후 상승의 고점이 어디일까 찾아보았습니다. 1454.6원, 그리고 그 위는 1467.6원이 보입니다. 지금의 가격이 1453원 선이니 어느 정도 1차 저항선에 걸려있는 모습입니다. 일봉 차트에서는 1438.5원에서 1454.6원 사이의 변동폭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60분 차트가 망가져서 이번 주 60분 예측 움직임은 생략하고 일봉 차트에서 예상해보면 위에 언급한 1454.6, 1455원 선에서 저항을 받고 아래로 하락하는 그림으로 예상해봅니다. N1 시장 살펴보겠습니다. 위에서 내려오는 추세 저항선 상향 돌파에 있는 상태이지만 여전히 끌어당기고 있는 모습, 그리고 마지막 빨간색 바의 divergence 살짝 걸려있는 상태로 하락할 수 있다는 의견을 지난주 보였습니다. 가격 하락한 모습이고 현재의 가격대에서 추가 하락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N1 일봉 차트입니다. 노란색 W 패턴의 상단선인 915원 선에서 지지를 받은 모습입니다. 파란색 M별의 넥라인을 돌파하는 긴 하락 캔들이 보이고 915선까지 하락한 후 그 하락 캔들의 조정으로 50% 선까지 상승 후 다시 하락하는 그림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915원 선에서는 어느 정도 지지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N 60분 차트입니다. 초록색의 추세선 중 위쪽의 추세선을 받고 흐르는 그림으로 예상합니다. 위로는 930원 선의 저항, 아래로는 915원 선의 지지를 예상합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이번 주 엔화의 예상 변동폭은 154.5엔에서 157.2엔, 원화는 1438원에서 1455원, 그리고 엔원 가격은 915원에서 930원 사이를 예상해봅니다. 이상으로 12월 24일 차트 분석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크리스마스 이브 보내시고 즐거운 연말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주는 2025년 환율 예측을 말씀드리고 내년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메리 크리스마스.